막공입니다. 마지막 공연이라서 이렇게 잠깐 막공 소감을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닉 피터슨 역할의 네.
아, 네. 저는 우선 어머, 눈물이 날 것 같아요? 어머, 네, 아닙니다. 저는 우선 너무 관객분들도 그렇고 여기 배우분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꼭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진심으로 전하고 싶습니다. 안 울 줄 알았는데. 제가 첫 뮤지컬이라서 많이 부족했고 도움도 진짜 많이 많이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부족해도 커튼콜 때 큰 박수와 응원 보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카르밀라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닉 피터슨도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<laughs> 저에게는 첫 뮤지컬이라서 정말 진짜로 잊지 못할 뮤지컬인 것 같습니다. 이런 기회를 얻게 돼서 너무 행운이었던 것 같고요. 관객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러면 다음에 이제 로라 역할의 우리 이재림 배우님.
네, 안녕하세요. 쿠키 제빵사 <laughs> 로라 이재림입니다. 일단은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긴 <laughs> 카르밀라가 끝이 나긴 하네요. 진짜 일단은 이 카르밀라를 만들어주신 모든 배우 언니 오빠들, 연출님, 스태프분들 그리고 멋진 밴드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카르밀라가 존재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저희 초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저희가 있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사랑하고요. 그동안 이렇게 쿠키 만드는 모습 늘 이렇게 오셔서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네, 그동안 카르밀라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도 앞으로 멋진 배우가 돼서 또 만나러 가겠습니다. 감사해요.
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르밀라 역의 유주혜.
네. 드디어 이제 막공이 다가왔네요. 저희랑 같이 시작했던 공연들은 다 벌써 끝이 나고 이제 저희가 <laughs> 거의 마지막 주자로 남았는데 이렇게 무사히 이런 일 저런 일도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막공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창작 초연이 당연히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시고 궁금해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새로운 작품 만들고 또 이렇게 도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 진짜 총 막공이 남아있지만 그때 이제 회사, 밴드, 스태프분들 다 이제 감사의 말씀을 전할 듯 싶습니다. 저는 카르밀라 역할을 하면서 저에게도 새로운 도전이었고 그리고 관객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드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카르밀라처럼 절벽 끝에 계신 분들 또 스스로를 갉아먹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분명 지금 그런 분들이 계실 테지만 곧 로라와 또 카르밀라를 사랑해주는 닉과 로라가 나타날 것임을 분명히 믿습니다. 수필도 카르밀라를 사랑하죠?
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저희 오늘 사랑하는 동생들이랑 같은 배우, 우리 배우들 다 너무 행복하게 같이 공연했고요. 공연장 올 때마다 늘 즐거웠어요.
맞아요.
너무 고맙고 관객분들 사랑해주셔서 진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내일까지 있는 저희 카르밀라 막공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 카르밀라였습니다.
네, 저희가 이렇게 각 캐릭터 트리플 더블인데 저희가 키가 좀 작은 멤버들이에요.
<laughs>
그래서 저희들끼리 오늘 파이팅 콜을 했는데
최단신 페어죠.
네.
그거 한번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할까요?
네네. 저희 넷이서
네, 네.
네.
모이면은 최단신 페어라고 저희끼리 늘 공연 직전 3시간 동안 계속 외치는 게 있어요.
하나, 둘, 셋. 그러면 로라가 네, 해주세요.
제가 네. 해주세요.
부끄러워하지 않게.
네.
하나, 둘, 셋, 넷. 작은 고추가 맵다.
작은 고추가 맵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작고 감사합니다.
있잖아. 이거 다 그냥 사랑해.